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삼 년 된 삼십 대 여성이에요. 평소에 종종 다른 분들의 사연을 들으며 울고 웃고 하는데 오늘은 저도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사연을 적게 되었어요. 저희 시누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솔직히 어디서부터 사고방식이 뒤틀린 건지 이해도 안 되고, 아니 누가 애 낳으라고 협박한 것도 아니고 자기가 좋아서 둘이나 낳아놓고 피 한 방울 안 섞인 저더러 그러는 건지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도 남편 누나라서 차마 어디 가서 속 시원히 말 한 번 못했던 이야기예요. 남편과 저는 봉사활동을 하다가 알게 된 사이입니다. 먼저 제가 봉사활동을 하게 된 계기는 당시 저는 나고 자란 고향을 떠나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요. 언젠가부터 단순하게 친구들하고 만나서 놀고 그러는 거 말고 뭔가 좀 더 의미 있는 일, 사회에 도움이 될 만한 일을 하고 싶더라고요. 그렇게 생각만 하다가 우연히 기회가 닿아 보육원에서 봉사활동을 하게 되었어요. 반면에 남편은 당시 다니고 있던 회사가 제가 봉사활동하던 보육원에 도움을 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반강제로 봉사활동도 참여하게 되었다고요. 남편이 하는 말이 주말에는 쉬고 싶은 마음뿐이었는데 보육원에서 봉사활동을 하게 되는 바람에 진지하게 회사를 관둘까 그런 생각까지 했었다대요. 하지만 저를 발견하곤 그러지 않아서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했다나요? 저희 남편이 원래 너스레가 심해요. 아무튼 그곳에서 만나서 남편이 먼저 저에게 호감을 표현해왔고 그렇게 저희는 봉사도 하고 사랑도 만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년이 지나서 부부의 연까지 맺게 되었고요. 결혼 당시 시댁이나 친정에서 크게 도움을 받은 건 없어요. 일단 시댁의 경우 아버님은 지병으로 인해 제대로 된 사회활동을 할 만한 상황이 못 되었고, 어머님은 그런 아버님을 돌보고 신혼의 애들을 키워주시느라 따로 어디 가서 돈 벌고 하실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나마 신혼의 애들 봐주는 조건으로 다달이 백만 원씩 받고 계셨는데 그 돈하고 저희 남편이 드리던 용돈 삼십만 원하고 해서 총 백삼십만 원으로 생활을 이어가신다 들었습니다. 물론 결혼 전에는 이렇게 세세하게는 몰랐고 결혼하고 나서 남편이랑 앞으로 경제권은 누가 가질까 그런 이야기들을 하다가 알게 된 거예요. 친정에서 도움을 안 받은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남편이 먼저 자기 쪽에서 아무것도 못 해주니 이렇게 된 거 저도 아무것도 받아오지 말라나요. 그리고 그때는 제 눈에 콩깍지가 씌어도 단단히 씌어 있었는지 그런 남편의 모습이 왠지 패기가 넘쳐 보여서 냉큼 알겠다고 했네요. 저희 남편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남편에게는 위로 네 살 많은 누나, 그러니까 저에겐 시누지요. 시누가 하나 있어요. 하지만 요새같이 형제자매가 한둘밖에 안 되는 시대에 장남차남 장녀차녀 그런 게 뭐 그렇게 중요한가 싶네요. 저도 친정에서 차녀지만 행여 집안에 무슨 일이라도 있으면 능력되고 시간 있는 사람이 해결하면 되지 그게 꼭 나이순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저희 시누는 심해부와 함께 치킨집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런데 인터넷에서 후기라던가 찾아보면 솔직히 장사가 잘 되는 편은 아닌 것 같대요. 맛없다, 눅눅하다 욕도 많이 먹고 사실 결혼 전에는 시누네외가 장사를 한다 그 정도만 알고 있었지 업종이라던가 몇 시까지 하고 그런 세세한 사정은 잘 알지 못했거든요. 저도 굳이 물어볼 생각을 못했고 남편도 먼저 말해주지 않았으니까요. 나중에 왜 말 안 했냐고 지나가듯 한번 물었는데 자랑거리도 아니고 굳이 뭐하러 말하나 싶었다나요. 하지만 장사가 어떻게 되건 간에 신혼에는 새벽 두 시까지 장사를 이어가는 날이 많았고 그렇다 보니 자연스레 어머님이 애들을 봐주시게 된 모양이래요. 그런데 앞에서 제가 백만 원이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저는 솔직히 처음 들었을 때 애들 한 명당 백만 원씩 받으신다는 줄 알았어요. 그게 요새는 입주 시터들은 삼백 조도 안 들어오는 일도 있다더라고요. 그런데 아무리 친정어머니라 해도 그렇지 어떻게 남자애들을 둘이나 그것도 일주일에 육 일씩 맡기면서 딱 백만 원이라니 너무한다 싶대요. 물론 모녀 사이에 괜찮다고 이야기가 되었으니 그랬겠지만요. 한편 남편과 결혼한 지 반년쯤 되어가던 시기에 아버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지병으로 인한 심근경색이었는데 당시 어머님은 신혼애 애들하고 거실에서 잠이 드셔서 방에서 주무시던 아버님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혀 모르셨다고 들었어요. 그래서인지 아버님이 돌아가신 이후로 한동안 어머님이 이게 다 당신 탓이라며 스스로를 많이 원망하고 자책하셨지요. 저러다 어떻게 되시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많이 힘들어하셨어요. 그래도 시간이 약이라더니 한 달 정도 지나니 상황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갔습니다. 어머님도 전보다는 훨씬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셨고요. 그래서 다행이다 싶었는데 엄밀히 말하면 그래도 저는 남이고 남편은 자식이라 그런지 그런 어머님을 여전히 불안하게 보는 눈치였어요. 그리고 남편이 저한테 대놓고 말하지는 않았지만 혼자 되신 어머님을 저희 집으로 모시고 오고 싶어하는 것 같대요. 하지만 제가 못된 건지 남편이 먼저 직접적으로 저에게 묻기 전까지는 굳이 제가 나서서 우리가 어머님 모실까 그런 이야기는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아무리 어머님이랑 저랑 특별히 나쁜 사이는 아니었다고 하더라도 한 집에서 같이 사는 건 꿈에서도 생각해 본 적이 없던 일이라 엄두가 안 났거든요. 그러다 결국 하루는 퇴근한 남편이 할 말이 있다면서 평소에는 잘 마시지도 않는 소주까지 사들고 집에 왔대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남편이 합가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우리가 결혼도 반반했고 효도도 셀프로 하기로 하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은 특수한 상황이지 않냐면서 이번 한 번만 자기 입장에서 생각해주면 안 되겠냐고요.
솔직히 그런 남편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니 마음이 많이 복잡해지대요. 사랑하는 남편이 힘들어하니 나 죽었다 치고 눈 딱 감고 그냥 어머님이랑 같이 살자고 할까 그런 생각도 들었다가 동시에 그랬다가 네 팔자 네가 꼰 거라는 소리나 듣게 되는 거 아닌가. 그 짧은 시간 동안 별의별 생각들이 다 들었지요. 하지만 저도 부모님이 계시고 저희 부모님이라고 천년만년 건강하실 거란 보장은 없잖아요. 언젠가 저도 남편의 양해와 이해가 필요할지도 모르는 일이고요. 그래서 결국 무조건 안 된다 하는 대신 어머님하고 앞으로 몇 달이나 같이 지내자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솔직히 제가 속으로 기대한 건 일, 이 년 정도였고 막말로 어머님 돌아가실 때까지 모셔야 한다고 하면 그건 싫다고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화색을 보이며 일단 일 년 정도 살아보고 같이 더 살지 말지는 그때 가서 정하면 안 되겠냐대요. 제 말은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아차 싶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기뻐하는 남편을 보고 있으니 싫다 소리를 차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알겠다고 한번 생각해보겠다 했지요. 그런데 그와 동시에 별안간 머릿속을 스치며 그럼 형님네 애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누네 애들은 초등학생들로 학원도 다니질 않아서 모든 시간을 어머님네서 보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저희 집으로 어머님이 오시게 되면 걔들 저녁은 어떡하나 뜬금없지만 그런 걱정이 되대요. 그래서 남편더러 시누네 애들은 그럼 이제 어디로 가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마치 제가 이상한 질문이라도 한다는 듯 쳐다보더니 애들도 여기로 와야지 그러는 게 아니겠어요? 순간 저는 말 그대로 멘붕이었습니다. 정신이 나갈 정도로 얼떨떨했달까요. 제가 그게 말이 되냐고 시누네 애들이 왜 우리 집으로 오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러면 애들더러 학교 끝나고 뭐 치킨집에 가 있으라고 해? 누나네 치킨집 자기도 가봤잖아. 조명도 어둡고 주변에 술집도 너무 많고 그리고는 어차피 어머님이랑 같이 살겠다고 마음먹었으니까 원 플러스 원이라고 생각하고 시누네 애들도 받아달랍니다. 그냥 저녁만 차려주고 자는 방은 할머니인 어머님이랑 자게 두면 된다나요. 호의가 계속되면 호군 줄 안다더니 남편한테서 제가 느낀 게 딱 그랬어요. 솔직히 생색내려던 것도 아니고 뭐 크게 알아달라는 것도 아니었지만 저는 남편이 제가 어머님하고 같이 살아보겠다고 하면 그것만으로도 엄청나게 고마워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무슨 시누네 애들까지 제가 남편더러 어머님하고 같이 살겠다고 한 건 어머님은 당신을 세상에 있게 해주신 분이니까 그런 거라고. 하지만 시누네 애들 수발은 내가 왜 들어야 하냐고 절대로 안 된다고 했습니다. 전에 없이 제가 좀 세게 나가서 그런가 남편도 그제서야 자기가 너무 성급했다며 미안하다고 하대요. 그리고 이후로 정작 어머님은 합간이모니 말씀을 꺼내신 적도 없고 해서 저 혼자 남편한테 며칠 씩씩거리다 상황이 마무리가 되었네요.
그러다 최근에 문제가 터졌습니다. 사실 지난해와 달리 올해 초부터 어머님이 유난히 피곤하다, 여기가 안 좋다 저기가 어떻다 그런 말씀을 자주 하시긴 하셨어요. 그리고 그런 말씀을 하실 때마다 제가 다른 사람한테 말을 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혼자서 몇 년이나 더 지내실 수 있으려나, 정말 어디라도 아프게 되면 우리가 모셔야 하나, 솔직히 그런 생각이 들긴 했거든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어머님이 저희 부부와는 물론이고 시누네와도 상의 없이 어느 날 갑자기 더는 시누네 애들 못 돌봐준다고 그러니 알아서 하라고 했다는 거예요. 저는 그 소식을 전해 듣고 이제 시누네가 어머님을 모시고 살거나 아니면 시누나 시누 남편 둘 중에 한 명은 치킨집에서 손을 떼겠구나 하고 짐작만 했어요. 남편도 제 이야기를 듣더니 그렇게 되겠다면서 동의를 했고요. 그런데 이게 웬걸, 시누가 저한테 연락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시누가 하는 이야기는 정말 상상치도 못한 황당한 스토리대요. 사실 어머님의 상황과 별개로 남편과 저는 슬슬 아이를 가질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 준비라는 건 이제 음식도 좀 좋은 걸로 골라서 먹고 영양제도 잘 챙겨 먹고 운동도 하고 뭐 그렇게 말이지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남편이 별 생각 없이 지난 가족 모임 때 시누한테 하대요. 그런데 시누가 그 이야기를 꺼내면서 하는 말이 저더러 어차피 올해 애 가지면 회사 관둘 거 아니냐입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관둘 거 조금만 더 일찍 관두고 어머님이랑 당신애들 좀 챙겨주면 안 되냐대요. 그러면 어머님한테 애들 봐주시는 몫으로 드리던 돈도 저에게 주겠다면서요. 제가 황당해서 시누더러 지금 형님네 애들 때문에 저더러 회사를 관두라는 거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그러자 시누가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조금만 배려를 해주면 어머님도 그렇고 자기네도 그렇고 상황이 나아진다는 뜻이래요. 그러면서 제 결정에 두 가정의 목숨이 달려있다나요? 솔직히 시누가 회사 생활을 안 해봐서 회사의 출산휴가라던가 육아휴직을 잘 모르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시누한테 조목조목 설명을 해줬어요. 저는 육아휴직이 보장되는 회사에 다니고 있고 혹시나 나중에 복직을 하는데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퇴사를 하게 되면 그때는 권고사직 처리가 되기 때문에 실업급여도 얼마 받을 수 있다. 근데 지금 관두면 저는 말 그대로 아무것도 못 받는다. 그러니 형님 말씀대로 해드릴 수가 없다. 그렇게 딱 잘라 말했지요. 그랬더니 시누가 또 한다는 말이 그래서 내가 한 달에 백만 원씩 준다고 하잖아 그럽니다. 어처구니가 없어서 솔직히 어디 가서 제 입으로 얼마를 벌고 어쩌고 그런 이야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사람들 반응이 씁쓸한 게 자기들 생각보다 적게 벌면 무시하고 자기들 생각보다 많이 벌면 인정을 안 해주고 어느 쪽 반응이든 기쁘지가 않아서 언젠가부터 수입에 있어서는 말을 아끼고 있어요. 그런데 시누가 계속 그놈의 백만 원을 들먹이면서 저를 설득하려고 드니까 나중엔 화가 다 나더라고요. 그래서 시누더러 형님, 저 한 달에 사백씩 벌어요. 그랬습니다. 그러자 시누가 저를 황당하다는 듯 쳐다보더니 그래서 백만 원은 뭐 돈 같지도 않다는 거야 하고 시비를 거는 게 아니겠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지금 시누랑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해결되는 일은 하나도 없이 나 혼자 화만 나겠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시누더러 순리대로 살라고 했습니다. 애는 애 엄마가 키우는 게 맞지. 할머니한테 맡겼다가 이제 외숙모한테 맡길 생각을 하시느냐고. 그렇게 불쌍한 애 이손저손 타게 하지 마시고 이참에 아이랑 한번 시간을 보내보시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누가 저더러 애도 없는 게 아는 척 하지 말라고 또 한 소리 하대요. 그리고 저도 더는 시누의 막말을 듣고만 있을 수가 없어서 애가 있어도 아무것도 모르는 형님보단 제가 나은 것 같다고 받아쳐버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시누가 돈 좀 번다고 사람 무시하냐? 너 내가 장사한다고 무시하는 거지 하고 온갖 억지를 써대더라니까요. 결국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시누는 치킨집에서 나와 지금 집에서 애 키우며 살림하고 있어요. 저 때문에 외벌이가 되어 먹고 살기가 빡빡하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저희 남편더러 생활비를 보태달라고 했었답니다. 저한테는 비밀로 하고요. 하지만 저희 남편은 저에게 비밀이란 없는 사람이라 제가 시누더러 경제권은 제 손에 있으니 돈 관련 이야기는 저한테 하셨으면 좋겠다고 문자 한 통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답장도 없대요. 그리고 어머님은 저희 남편이나 시누 둘 중 그 누구와도 합가를 하지 않으셨어요. 어머님은 당신은 애시당초 합가의 뜻이 없었는데 왜 당신 딸이 오바를 한지 모르겠다면서 저한테 괜히 안 들어도 될 욕을 먹었다고 미안하다 해주셨습니다. 남편도 나중에서야 시누가 저에게 퍼부은 막말을 듣게 되었고 저한테 정말 저런 누나를 둬서 미안하다며 몇 번이고 사과를 해왔고요. 저는 시누가 밉고 재수없는 거지 남편한테는 그 정도로 나쁜 감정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남편더러 조금만 더 나를 챙겨달라고 부탁하곤 더는 따져묻지 않기로 했어요. 지금은 시누네와는 왕래하지 않고 오로지 어머님하고만 한 달에 한두 번씩 만나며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지내는 중입니다.